한화 아쿠아플라넷 일산이 자연과 재미있게 교감하며 살아있는 체험의 기회를 제공해 우수 체험학습장으로 선정됐는데요. 지난달 이십구일 고양시 문화재단, 고양어린이박물관과 엠오유를 체결하고 현판 증정식을 진행했습니다. 그간 아이들을 대상으로 진행하는 특별 체험 프로그램들을 운영하며 교실 밖 현장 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해왔기 때문이죠. 이날 협약식에서는 고양시와 고양교육지원청, 청소년 진로센터 등 다양한 기관도 함께 참여해 그 의미를 더했는데요. 앞으로도 청소년 진로교육을 위한 민관학의 굳건한 협력체계를 구축해 양질의 교육 프로그램을 가진 직업체험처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기로 다짐했습니다. 아쿠아플라넷 일산은 생태체험 아쿠아리움이라는 슬로건에 맞게 숨겨진 백사이드를 전문 도슨트와 투어하는 시크릿 아쿠아와 일일 아쿠아리스트가 될 수 있는 아쿠아리움 탐구교실, 블록을 조립하며 상상력을 키울 수 있는 놀이공간인 브릭플라넷 등 학생들에게 다양한 체험학습 기회를 제공해 꿈을 키울 수 있게 도와준다고 하니 참 유익하죠? 이번 주말 아이들이 아쿠아리스트가 되어보는 경험을 즐기는 동안 사랑하는 남편 또는 아내와 오붓한 아쿠아플라넷 데이트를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